아, 네. 제가 지금 관악구 대우 신림 2차 푸르지오 24평대 그러니까 평에 거주 중인데요.
네.
어, 아이 두 아이와 영등포 쪽에 직장 있는 남편이 있는데 아이들 교육과 투자를 위해 이주하려고 해요.
네. 네.
근데 집을 매도하게 되면 한 11억에서 12억 정도 될 것 같은데 어느 곳이 괜찮을지 그리고 관악 봉천 현대 40평대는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자세하게 지금 상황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선은 지금 관악구 신림 2차 푸르지오에 거주하고 계시는데 이제 매도하고 11억, 12억 정도의 자금으로 아이 키우기 좋은 조금 그러니까 학군까지 고려해서 이사갈 만한 곳을 보시는데 하나 말씀 주신 건 지금 관악 봉천 현대 아파트예요.
네, 네, 네,
괜찮은지 더 좋은 곳이 있는지 대표님 도움 받아볼게요.
네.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네, 정말 반갑습니다.
남편은 영등포가 직장이시고, 그 다음에 우리 본인, 우리 시청자님 직장 위치는요?
네. 네?
본인은요? 본인 직장 위치는?
아, 저희는 그냥 주부예요.
가사. 그리고 아이가 지금 몇 살 몇 살이에요?
네. 7살하고 10살이요.
7살, 10살, 이제 중학교를 한번 들어가면은 이제 당분간 고등학교 졸업까지 이전을 못 하겠네요.
네.
요즘 지금, 요즘 관악, 이 봉천동 일대가 지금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거 느끼시나요? 몸으로?
저는 잘 모르겠는데 남편이 좀 관심이 있어서 그쪽을 저한테 말을 해줘서 제가 또 대표님이 방송하시는 걸 봐가지고, 어.
예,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한번 이제 들어가면 오래 살 텐데,
네.
여기 이 봉천동 일대에서 전세를 좀 살고, 여기 봉천 4-1-2 구역 들어보셨나요?
네.
지금 재개발하고 있는 거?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아, 이렇게 하시죠. 봉천동 떠나지 마세요. 봉천동 아이 교육시킨다고 떠나면은요, 나중에 봉천동 보면은 눈물이 나올 거예요.
아, 네.
많이 올라가지고.
아,
예, 그러니까 이제 물론 이제 자녀 교육이라는 부분 굉장히 중요한데,
네.
일단은 우리에게 이제 자녀 교육 기회를 많이 주면서 기회를 더 많이 주는 건 좋잖아요. 근데 앞으로는 말이죠.
네. 네.
공부 잘하는 애들이 잘 사는 세상 안 올 것 같아요.
아,
이제는 성격 좋고 행복지수 높은 애들이 잘할 것 같아요. 그만큼 이제 아이들도 많이 줄어들고 국가가 아이의 교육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 세부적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자기가 열정적으로 할 수 있는 영역, 뭐 요즘 보면 뭐 AI니 컴퓨터 공학이니 이렇게 좀 많이 세분화되잖아요.
네.
그래서 아이들이 열정을 가지고 그 흥미를 느낄 수 있고 행복을 느끼는 속에서 많이 할 것 같은데, 요즘 막 좋은 데 나와가지고도 자기 일을 못 찾고 자기 위치를 못 찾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성격 좋은 데가 아마 이쪽이 아닌가 싶은데,
네.
아,
지금 초등학교, 요즘 구암초등학교 들어보셨어요?
네.
구암초등학교 요즘 인기가 좋죠?
네.
왜 좋아진 줄 아세요?
아, 글쎄요.
여기 이제 보면 보통 학교가 대규모 아파트 단지 내에 초등학교, 중학교 있잖아요.
네.
그럼 여기가 인기가 좋아져요.
네.
반대로 빌라나 단독주택, 노후주택들이 많은 데 있잖아요.
네. 네.
이런 데 초등학교가 있으면 인기가 별로 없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같은 구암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여기 빌라나 단독주택 부지가 벌써 4, 1, 2 구역은 다 이사를 나갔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아파트만 남게 되는데 곧 4, 1, 3 구역이 곧 이주가 나가요.
네.
그러면 구암초등학교는 아파트만 남게 되죠. 그리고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이 아파트 뒤쪽으로 있는데 이 상업시설하고 멀리 떨어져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 상업시설 나가려면 귀찮아.
네.
할 게 뭐냐면 뒤에 공원 많으니까 할 수 있는 게 운동하고 공부밖에 할 데가 없어요.
아, 네.
여기 위치가. 그래서 구암고등학교도 인기가 좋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시청자님한테 과감하게 매각을 하시고 413 구역이나 412 구역을 사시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전세자금 대출 받아가지고 전세로 좀 살다가 입주할 때 들어가 버리면 아마도 아이들과 남편이 사모님한테 박수를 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네.
한번 오늘 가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